안녕하세요. 교육은 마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복현입니다. 아, 오늘 이야기 주제는 어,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미래 핵심 역량을 수업을 통해서 기를 수 있는지 그 실제적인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어, 사회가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어, 코로나 이전의 사회는 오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사회에 맞춰서 교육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가 하는 것이 요즘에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앞으로 다가올 사회를 위해서는 학생들에게 미래 핵심 역량을 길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공일오 핵, 어, 교육과정의 핵심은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 미래 핵심 역량에 대한 정의만 되어 있지 그것을 어떻게 수업에서 실현하는 것에 대한 사례나 구체적인 방안은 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도 교사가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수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사례들이 없다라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어떻게 수업을 실제로 할 수 있는지 그런 사례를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어, 교실의 모습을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교실은 어, 칠판 앞에 선생님이 계시고 학생들은 줄을 맞춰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합니다. 선생님이 책 가르치는 내용을 학생들은 이해하고 수용하고 배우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로 교사가 진행을 하고 학생들은 교사가 하는 것을 따라서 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교사 중심의 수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그 수업을 마치고 나서 학생들은 어, 얼마나 잘 암기하고 이해를 했는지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런 수업 방식은 교사들이 주로 하고 있는 수업이고 선호하는 수업 방식입니다. 그러나 학생들은 이런 방식을 서-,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어, 미래 사회에 필요한 미래 핵심 역량을 길러주는 어, 그런 수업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어, 미래핵심역량을 기르는 수업을 위해서는 지금의 수업 방식을 바꿔야 됩니다. 교사 중심의 수업에서 학생 중심의 수업으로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교사가 칠판 앞에서 어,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교사가 학생의 멘토가 되고 코칭을 해주는 그런 어, 학생 중심의 수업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 또한 학생들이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수업을 어, 하기 위해서는 어, 무엇보다도 학생이 원하는 그런 학습 활동에 스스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좋아하고 또 그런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활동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수업이 되어야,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그런 이런 선택을 통해서 협력과 소통, 그리고 비판적인 사고력, 창의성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협력, 의사소통, 비판적 사고 능력, 창의성은 학생들에게 길러줘야 될 미래 핵심 역량입니다. 아, 여기에서 선택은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무엇보다도 자신이 좋아하는 학습 방식에 의해서 학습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학생들이 각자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그런 학습의 방식에 맞춰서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그런 활동이 제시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뷔페 식당을 가면 다양한 그 자, 자신이 좋아하는 메뉴를 골라서 어, 먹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그런 그 활동들을 이렇게 학생들의 그런 그 학습 방식을 고려해서 만들어졌겠죠. 어, 이렇게 하는 것은 어, 학습의 그 단원, 학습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학생 중심의 수업을 하기 위해서 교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그 학생들과 소통을 하는 것인데요. 이 학생들 소통을 통해서 이 단원을 어떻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는지, 또 어떤 내용에 더 관심이 많은지, 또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는지, 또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학생들과 소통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소통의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의 관심이나 흥미나 필요와 요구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사는 이런 학생, 어, 학생의 실태와 교육과정에 제시된 학습 목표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다양한 그런 활동과 과제를 만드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수업을 전개하는지 더 자세한 내용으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활동을 만드는 그런 방법은 여러 가지, 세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학습 방식, 학습 방법에 대한 그런 측면에서 어, 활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다양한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걸로 제시를 하는 겁니다. 동영상을 시청한다든가, 또 학습지를 활용한다든가, 보드 게임을 한다든가, 또 스마트 그 어떤 컴퓨터를 활용한다든가, 또 시뮬레이션을 활용한다든가, 또 실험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설명하는 거, 또 쓰기, 또 독서, 읽기, 그 다음에 어떤 모형을 만드는 거, 또 견학, 이런 등등의 다양한 그런 그 방, 방법으로 어, 활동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 수업은 주로 예를 들면은 주로 과학과 같은 수업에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수업을 할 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 또한 학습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활동을 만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 활동 내용은 단원에 제시된 그런 차시의 주제를 관련시켜서 어, 활동을 만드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수학과 같은 그런 수업에서 이와 같이 진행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수학 수업을 하면서 단원에 제시된 각 차시별로 그런 제시된 주제를 가지고 활동을 만드는 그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어, 수학 수업에서도 어, 여러 가지 그 좀 더 다양한 형태의 유형을 제시를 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은 뭐 여러 가지 만들기를, 문제 만들기를 한다든가, 또 문장제를 그 주로 문제를 푼다든가, 또 아니면 수식의 어떤 계산 형식의 어떤 문제를 푼다든가, 또 게임으로 한다든가, 또 영상으로 어, 공부를 한다든가, 또 설명하게 학생들이 친구들에게 어떤 설명하게 한다든가, 또한 그 수학과 같은 경우에는 어떤 도전 과제를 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수학적인 어떤 그런 그 능력을 테스트해보고 수학적인 잘하는 학생들이 좀 더 어려운 과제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과제를 제시해서 퀴즈나 퍼즐 형식으로 해서 어, 도전 과제를 제시하는 형식 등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학습 내용과 학습 방법을 같이 이제 섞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영어과와 수학과의 수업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의 네 가지 기능과 어, 플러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역할놀이라든가 또 드라마라든가 또 독서죠. 책을 읽으면서 활용하는 거, 그 다음에 영상 자료를 활용한다든가 또 유튜브 자료죠. 그 다음에 또 팝송 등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또 국어 같은, 같은 경우에 어떤 시를 짓는다든가 뭐 소설을 짓는다든가 어떤 쓰기, 짓기와 관련해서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두 가지를 내용과 방법을 섞어서 이렇게 할 수도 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좀 더 다양한 학생들이 하고 싶은 그런 활동들을 할 때는 어, 학생들과 소통을 하면서 일하기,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학생들이 좀 더 좋은 제안을 함으로 인해서 좀 더 다양한 학생들이 좀 더 하고 싶은 그런 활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활동을 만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건 반드시 고려해야 될 것은 어, 학, 단원의 학습 목표와 그 다음에 학생의 실태, 이런 것들을 동시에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학생들의 어떤 그 전체적인 학력 수준이 이런 게 낮다고 판단됐을 경우에는 교사가 과감하게 어떤 그 최소한으로 그 학습 도달 목표를 낮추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서의 포인트 핵심은 뭐냐면 이런 그 최소한의 학습, 그 목표를 가지고 다양한 방식과 다양한 활동으로 해서 어떤 그 간단한 지식이지만 그것을 학생들이 내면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학습 목표를 최소화하는 방법에는 예를 들면은 어, 영어과 같은 경우에는 어휘수를 제한을 한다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수학과나 과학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개념, 뭐 좀 더 응용하는 그런 문제보다는 기본적인 개념 위주로 수업을 한다든가, 또 국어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읽기의 어떤 문장의 그 이거 수준을 좀 더 낮춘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해서 학생들이 쉽게 할 수, 스스로 할 수 있겠다라는 정도로 어, 정, 그 활동을 고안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중요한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학습에 대한 흥미와 또는 참여도를 높이고 재미있게 수업을 할 수 있다. 또 하, 간단한 지식이지만 어, 이거를 내가 정확하게 친구들한테 설명을 할 수 있다. 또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다 한 정도로 어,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것이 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그렇다면은 어떤 식으로 수업이 이루어지느냐 하는 것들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수업 시간이 되면 학생들은 컴퓨터나 또는 패드를 통해서 어, 개별적으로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단원의 주요 어떤 그런 학습 목표를 중심으로 이제 에, 어, 동영상을 교사가 미리 제안을, 에, 제시를 에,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그 동영상을 보면서 학생들은 그 어떤 그 학습지를 가지고 제시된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해결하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교사에게 학습지를 제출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어떤 학생들은 진-, 어, 실제로 어떤 실험을 학생들이 실제로 한번 해보는 그런 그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식으로는 학생들이 어떤 컴퓨터나 이런 걸 통해서 시뮬레이션으로 그런 학습을 하는 것, 쓰리디 체험, 예를 들면 사회과 같은 경우에는 박물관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을 실제로, 어, 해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어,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고요.
또 단원과 관련된 여러 가지 뭐 보드게임이나 어떤 다양한 그런 게임, 또 게임 도구를 활용하는 거, 이런 것들도 어, 할 수가 있겠고요. 또 기본적으로 그 단원에 관련된 그런 학습지를 해결하는 거, 이런 것들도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원은 이 학습이 끝난 경우에는 어떤 그 평가를 실시하는데, 에, 자신이 학습한 그런 과정에 대해서 자기평가 또는 어떤 상호평가를 실시하고, 이런 자기평가 및 상호평가, 또 학습 과정에서 관찰한 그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교사가 음, 이렇게 에, 그, 그 과정평가를 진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단원 학습이 이제 끝이 나면, 끝나면 이제 개인이 준비한 그 개별 프로젝트를 결과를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학생들과 소통하는 단계에서 단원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주제를 이렇게 제시를 하면서 학생들이 단원 말에, 단원이 끝난 다음에 너희들이 개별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그 결과를 발표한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학생들이 단원과 관련된 그런 주제를 정해 가지고 개인별로 진행하는 그런 프로젝트 결과를 발표하는 것입니다. 어, 이, 이거는 무엇보다도 굉장히 그 학생들이 그 단원에 공부된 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가 내면화시킨 결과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학습의 어떤 그런 깊이 있는 학습을 할 수가 있고, 또 다양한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노래라든가 연기라든가 마임이라든가 또 영상을 제작하는 거라든가 또 모델을 만든다든가 또 시를 짓는다든가 또 글을 짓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어떤 창의성을 발휘하도록 하는 그런 좋은 그런 그 활동이기도 하고, 학생들이 무엇보다도 굉장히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그 다양한 방식의 어떤 발표 과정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학생들의 어떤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가 있고, 이걸, 이런 활동을 통해서 단원에서 공부한 내용들을 스스로 정리하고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런 활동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학생 중심 그 수업에서는 학생들은 어떤 그 선택의 과정을 갖게 되는데요. 이 선택의 과정을 통해서 창의성을 발휘하게 됩니다. 어, 왜냐하면 창의성이라는 것은 그 스스로 원하는 것을 선택했을 때 발휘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학생들은 그런 주어진 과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어떤 그 협력과 소통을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왜냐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소통과 협력을 하지 않고서는 또 해결할 수 없도록 만드는 그런 활동들도 어, 어, 이렇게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학생들은 주어진 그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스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비판적인 사고 능력이 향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어떤 교사 중심의 수업을 들여다보면 학생들은 교사가 제시한 내용들을 수용하고 이해하고 암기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판적인 사고 능력을 기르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교사가 정해준 과제나 활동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가 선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창의성을 발휘하기가 어렵고 내적인 동기 유발을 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아이들이 내가 하고 싶다 해서 하는 그런 활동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교사 중심의 수업에서는 주로 이제 개별 그 학습이 주로 이루어지고 개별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그런 형식으로 또 활동이 제시가 되기 때문에 어떤 협력과 소통 능력이 이 발휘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학생, 어, 이와 같이 그 학생 중심의 수업에서 교사의 역할은 그러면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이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어떤 수업에서 학생 중심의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때는 교사가 단원의 목표와 그 다음에 학생의 실태, 여기서는 학생의 관심이라든가 흥미라든가 또 어떤 필요라든가 어떤 요구들을 반영해서 두 가지를 고려해서 어, 어떤 활동들을, 다양한 활동들을 만드는 거, 사전에 준비하는 거, 이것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학생들과 소통한다는 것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단원의 어떤 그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학생의 실태, 학생들이 선호하는 방식을 해서 이 활동을 만들 것이냐 하는 것이 굉장히 어떤 교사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기도 하면서 또 가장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교사는 이러한 과정에서 단원에 대한 어떤 재구성 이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고요. 또 단원, 어, 교사는 어떤 그 차시에 대한 수업이 아니라 단원 전체에 대한 어떤 수업을 굉장히 고민하고 효과적인 활동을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수업을 하고 나서 학생들의 어떤 그런 반응 정도를 이렇게 관찰하면서 아, 이런 활동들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런 목표를 달성한다라는 것들을 경험적으로 이렇게 그 어떤 노하우를 축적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교사의 어떤 수업 지도 능력이라든가 전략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사의 역할을 그러면 수업 중에서는 어떻게 하냐? 수업 시간이 되면 교사는 어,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지도하기보다는 주로 개별 지도를 하는 것이 가장 핵, 어, 핵심적인 역할이 되겠고, 또 학생들이 수행하는 그런 과정들을 관찰해서 어떤 그 과정평가를 하는 것, 그러면서 과정평가 결과를 통집에 반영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개별 지도하는 과정에서는 학, 교사가 설명을 하기보다는 학생들이 궁금한 점, 질문하는 것들을 위주로 해서 어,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주로 학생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이 어느 지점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지, 또 어떤 도움이나 지원이 필요한지, 또 학생들을 이렇게 개별적으로 면담하는 그 지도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어떤 성향이라든가 또 어떤 것들을 더 능력을 잘한다든가 어떤 능력이 부족하다든가 같은, 그래서 학생에 대해서 개별 학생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교사가 학생을 제대로 평가를 할 수가 있고, 또 좀 더 나은 수업을 위해서 다음에 그렇다면은 그걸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좀 더 이런 방향으로 개선해야겠다라는 그런 수업의 아이디어를 좀 더 이렇게 고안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바로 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수업 시간이 되면은 교사의 어떤 그 가르쳐야 된다는 어떤 그런 부담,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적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정말 이게 학생들이 몰두해서 어, 이 활동이 이루어진다면은 교사가 사실은 없어도 되는 어, 그런 상태도 될 수도 있겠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어, 이 학생 중심의 수업을 어, 하면서 교사는 가르치는 일이 즐거운 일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이 배우는 과정이 즐거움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학생들을 교사가 진정으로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학생들의 마음을 읽어주고 마음을 가르치는 것, 받아주고 읽어주는 것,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학생들의 마음으로 가르치는 이런 것은 어떤 교수법보다도 효과적이고 강력하고 학생들에게 영감을 주는 교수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학생들의 학습 동기를 유발시키고, 또 학생들에게 어떤 그런 영감들을 주고, 또 학생들의 말을 경청을 하고, 학생들과 진정으로 관심을 갖고 배려를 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보여주는 것, 이런 것들이 어, 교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스의 철학자 플루타르크는 마음이라는 것은 채워야 될 그릇이 아니라 불을 지필 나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로 윌리엄 버틀러 예이츠는 교육이라는 것은 양동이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마음속에 불을 지피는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엘버트 아인슈타인은 교육이란 사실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도록 마음을 훈련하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최고의 교수법은 배움의 기쁨을 일깨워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 여러분들이 이 정말 미래 핵심 역량을 길러주는 수업, 이런 것들을 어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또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